제가 올해 용띠는 뭐 유산 상속을 받을 수 있다, 문서 들고 있던 문서가 건물값이나 땅값이 올라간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받을 복이 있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.
좋은 얘기.
생각지도 못하게 이제 집안에서 돈이 들어오든지 아니면 회사에서 뭐 보너스를 주든지 승진도 가능하다는 거, 합격도 가능하다는 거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금전이나 전체적으로 운으로 봤을 때는 따봉이다. <laughs> 아니 따봉 글자 하나 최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네.
연애운으로 봤을 때는요, 이제 결혼운이 들어와요.
음.
근데 이게 참 애매한 게 뭐냐면 남자나 여자나 그냥 우리 프리, 프리 연애라 그러나 결혼 없이 있잖아. 연애만 하자고 했던 분들이 갑자기 결혼하고 싶어.
결혼해야. 그 근데 그 당사자분들과 다른 분.
예, 아니요. 음.
아, 연애는 따로, <laughs> 결혼은 또 따로.
그러니까 이제, 이제 너도 연애만 하자고 그러고 비혼주의라 그러나 비혼주의, 비혼주의가 잘 만나고 잘 놀다가 갑자기 이제 나 결혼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뭉쿵 들면서 남자분들은 주변에서도 결혼할 사람 상대를 막 넣어줘요.
네네. 음.
그러면 잘 사귀고 있다가도 엄마가 아니면 친척이 좋은 사람 소개시켜줘서 나 결혼 이제 결혼해야 되겠어 이렇게 변해버릴 수 있으니까 이제 비혼주의자로 해서 만나시던 분 한 번 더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이제 여자분이나 남자분이나 했잖아. 그 사람은 결혼하는 게 아니고 새로운 사람하고 결혼하고 이제 중매나 뭐 선짤이나 소개팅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 시기라고 되어 있습니다.
네네.
그래서 기존에 잘 연애하시는 분들도 깨질 수 있다는 거 생각해 보시고 이제 좀 이 사람이 정말 소중한 사람이고 이 사람 없이 못 살 것 같으면 결혼할래라고 할 때 결혼하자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콜 받아라.
그렇게 해야지 또 올해 또 아무 사고 없이 잘 만날 수 있어요. 헤어지고 나면 또 붙여달라고 우리 집 오면 안 돼. 자, 건강적인 면에서도 점점 좋아진다고 되어 있고요. 건강이 나빴던 분들도 회복기라고 돼 있어요. 점차 좋아지신다는 거. 그러다 보니까 금전운에서도 갑작스럽게 생각지도 못했던 돈들이 생, 생기고 연애에서도 생각지도 않았던 새로운 인연으로 결혼까지 갈 수 있고 또 건강적인 면에서도 아팠던 분들도 회복기가 오니 이제 몸이 더 가벼워지실 거라 이렇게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.
좋네.
용띠들 최고입니다.
나쁜 게 없네요.
나쁜 거 없어요.
완벽합니다.
<laughs> 예,
대신에 뭐 잘못되어 다시 와서 붙여달라는 얘기는 하지 말라.
그렇죠. 그러니까 눈치껏 하셔야 돼요. 지가 처음부터 비혼주의자인데 왜 비혼주의자로 가야지, 왜 지 갑자기 결혼한다 하는데 내가 싫어졌나가 아니고 운기 자체가 비혼에서 갑자기 결혼, 결혼으로 바뀌는 시기니까 그러니까 빨리 눈치채시고, 그죠?
네.
안 되면 나한테 빨리빨리 전화하세요. 자, 연애 상담이나 운기 상담, 재물 상담, 사업 상담 급하실 때는 이쪽으로 보이시는 여기 있죠?
네.
어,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, 자, 무료 상담 안 돼요. 유료 상담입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